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오늘 저녁에는 아동처 예수 온 집회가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든 이 성경책 전체의 주제를 딱 두 글자로 줄인다고 한다면 뭐가 될까요? 사랑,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란 말 자체는 정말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누군가로부터 사랑한다는 말을 들으셨습니까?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다. 그것보다 더 소중하고 고귀한 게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선 저의 마음을 전달합니다. 오늘 RT를 영상으로 보시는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 사랑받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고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수혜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처럼 사랑하는 존재로 그리스도인들은 살아야 됩니다. 주님의 사랑이 흐를 수 있도록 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프란시스 셰퍼라고 하시는 분은 이 사랑을 그리스도인의 배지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배지는 그 사람의 신분을 증명하고 그 사람의 인격을 뜻하는데요. 사랑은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그리스도인의 배지인 사랑을 가슴에 달고 사랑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사랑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만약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어떤 요구 조건에 충족이 되면 사랑하는 것입니다. 네가 나에게 무엇을 해주면 나도 너에게 무엇을 줄게 와 같은 계약과 같은 그런 사랑이에요. 나에게 돈을 준다면 당신을 사랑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계약 관계의 사랑입니다. 이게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만약의 사랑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이 아닙니다. 둘째 사랑이 있습니다. 때문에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어떤 요구 조건이 충족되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당신이 아름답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나에게 선을 베풀어 주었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나를 먼저 사랑해 주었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이렇게 조건을 거는 사랑인데요. 근데 이런 사랑은 만약에 아름답지도 않고 선을 베풀어 주지도 않고 사랑해 주지도 않는다면 사랑하지 않겠다라는 것인데 이것도 주님의 사랑은 아닙니다. 세 번째, 무슨 사랑일까요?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이유 없는 사랑입니다. 눈먼 사랑이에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주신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어서, 자격이 있어서 사랑한 게 아니고, 우리가 정말 자기를 받을 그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신 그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찐 사랑이에요. 우리는 그 찐 사랑, 진짜 사랑을 받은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고 또한 그저 기분 따라 하는 로맨스도 아닙니다. 결코 가볍지가 아니에요. 감히 낭만적이라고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에는 책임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이 바로 아가페 사랑이에요. 이 아가페 사랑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영적 예배자들이 가져야 될 사랑이고, 이 아가페 사랑이야말로 영적 존재인 우리가 사랑해야 될 사랑입니다. 9절에 보면 첫 번째 사랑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사랑이 아가페예요. 이 아가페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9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속하라는 말씀, 이 단어가 좀 중요한데요. 우리 헬라어를 공부해 보게 되면 빈틈없이 결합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선이신 주님, 사랑이신 주님, 이 주님과 강력하게 결속되어질 때 그리스도인은 완성되어진다. 완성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10절 이하에 보면 영적 예배자들이 살아야 될 삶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인으로서 형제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부지런하고 주를 섬기고 환난 중에서도 참고 그리고 기도하고 손대접, 사람들에게 손대접을 하려고 하면 이 모든 것이 다 내 힘으로는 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그 아가페 사랑과 강하게 결속되어지고 하나님의 선과 결합되어질 때 가능한 거예요.
우리 힘으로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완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사랑과 결속되어질 때, 하나님 안에 속하게 되어질 때 우리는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13절 14절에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부탁하죠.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켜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한 것처럼 부탁하십니다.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능력과 결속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성도로서의 아름다운 삶을 완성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 아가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완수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 가지 오늘 주신 부탁의 말씀들을 잘 기억해서 오늘도 이전보다는 더 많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